아, 아프다. 오늘 갑자기 허리 아래쪽이 너무 아픈데 이것 좀 어떻게 해주세요. 허리 안 아프게 해주는 스트레칭 없나요?
있습니다. 오늘은 갑작스런 허리 통증의 직방인 아주 쉬운 스트레칭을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거 정말 정말 효과 만점이에요. 저도 매일 하고 있으니 꼭꼭 따라 해보시고 기억해 놓으세요. 일상 속 운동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가치운동 채널입니다. 오늘 스트레칭으로 풀어줄 엉덩이 근육, 장요근은 척추와 골반, 허벅지를 잇는 큰 근육이에요. 엉덩이 뒤쪽 장요근과 허벅지 근육인 대퇴사두근을 풀어주시면 허리 통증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금방 허리 통증이 좋아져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디스크 환자분의 경우는 무리한 허리 스트레칭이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운동 전에 꼭 의사와 상담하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번 운동은 바닥에서 하는 앞 허벅지와 장요근 스트레칭입니다. 한쪽 다리는 무릎을 꿇고 다른 다리는 직각으로 세워서 앉아주세요. 이때 무릎이 아프지 않도록 아래에 베개나 이불, 요가매트 등을 꼭 깔아주세요. 자세를 유지하기 불편하시면 옆에 기댈 수 있도록 의자나 소파 등에 팔을 걸치고 자세를 잡아주세요. 이제 꼿꼿하게 허리를 세운 채로 상체를 앞으로 천천히 밀어내는 느낌으로 엉덩이와 아래 다리를 스트레칭 해주면 됩니다. 엉덩이 뒤쪽과 아래 다리에 앞 허벅지가 당겨지면 성공이에요. 이렇게 이십에서 삼십 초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발을 서로 바꿔서 반대쪽 발과 장요근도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 불편하거나 아픈 곳이 없도록 자세와 무릎을 신경 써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오로지 엉덩이와 앞 허벅지만 당겨지도록 자세를 조정해주세요. 운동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천천히 상체를 앞뒤로 움직이거나 한 팔 또는 두 팔을 하늘로 올리실 수 있어요. 또는 허리 스트레칭을 추가하여 그 자세에서 한쪽 팔을 머리 위로 올려서 허리를 좌우로 구부려 주셔도 돼요. 자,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삼, 이, 일. 수고하셨어요. 이번 운동은 의자를 이용한 장요근 스트레칭입니다. 의자 끝부분에 허리를 똑바로 세우고 다리는 어깨 넓이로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앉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한쪽 다리를 다른 다리 위로 양반다리 하듯이 올려주세요. 그 상태로 허리를 꼿꼿하게 세운 채로 엉덩이 고관절을 접어서 앞으로 상체를 숙여주시면 됩니다. 엉덩이 쪽 근육이 당겨지는 느낌이 들면 스트레칭 성공입니다. 삼십 초 해주시고 반대쪽 다리로 바꿔서 또 해주시면 됩니다. 허리를 굽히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가 구부러지면 장요근이 아닌 등허리 근육이 이완되거든요. 어디에서든지 의자나 앉을 만한 공간만 있으면 가능한 매우 간편한 스트레칭입니다. 그러면서 효과도 매우 좋아요. 바로 시원하게 풀리는 허리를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허리가 뻐근하거나 아프신 분이라면 오늘 스트레칭 꼭 기억하시고 집, 회사 어디서든 틈틈이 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삼, 이, 일. 수고하셨어요. 오늘은 허리 통증, 그 중에도 갑자기 나타나는 엉덩이와 허리 사이에 뭉치는 듯한 통증에 좋은 스트레칭을 두 가지 해보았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